자, level7 십이 번입니다. Learning new words is never easy. 자, 얘들아. 어, 윤지야, 이 문장의 주어가 누구지? Words? 그럼 왜 단수야? 그지? 이 문장의 주어는 learning이죠. words가 아니에요. 무조건 동사 앞에 있는 주어가 아닙니다. 자주 나와요. 선생님 꼭 집어주셔야 돼요. 이러한 표현들은. 알겠죠? 동명사 주어는 무슨 취급? 단수 취급. 새로운 단어를 배우는 것은 쉽지 않다. 그러나 이십사 시간 이내에 너는 잊을 것이다. 팔십 퍼센트의 단어를 네가 외웠다. 자, 명사, 주어, 동사 나오면 여러분 항상 어떻게 해석했죠? 이 사이에는 관계대명사 목적격이 생략됐고요. 해석은 S가 V한 N은 이런 식으로 해석합니다. 주어가 동사한 명사는. 이거 뭘까요? 네가 깨달았던 단어 이렇게 해석했죠. 이해됩니까? 해석의 방식을 가르쳐준 거예요. 신규 아이들이 오면 항상 이렇게 가르치세요. 주어 동사 앞에 명사가 하나 나오면 항상 관계대명사 목적격이 생략됐고 주어가 동사 명사 이렇게 해석하게. 아이들은 이 말하는 구조를 몰라요. 순서를 가르쳐줘야 돼요. 주어가 동사 명사. 이것도 네가 깨달은 단어를 잊어먹을 것이다. 무엇이 최고의 방법이냐? 새로운 단어를 암기할. 그 답안은 리뷰다. 얘들아, 리뷰가 뜻이 뭘까요? View가 보다인데 리뷰는 다시 보다죠. 그래서 검토하다라는 뜻이에요. 알겠습니까? 이해돼요? 뭐 re라는 단어가 붙으면 그럼 remind는 뜻이 뭐예요? 어, 마음속으로 다시 떠올리다, 상기시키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알겠죠? Re는 again의 뜻이에요. 자, 그 답안은 리뷰다. According to the psychologist, you need to see words more than seven times before you can truly memorize them. 자, 우리 according to 나오면 뜻이 뭐예요? 어, 그죠. 뭐뭐에 따라서죠. 그죠. 아이들이 뜻을 알면 그렇게 인정해 주시고, 그럼 according as하고 차이점은 뭔데? 이렇게 물어보셔야 돼요. 주고받고. 자, to 다음에 명사, as 다음엔 주어 동사죠. 뜻은 똑같아요. 뭐뭐에 따라서. 심리학자에 따라서 너는 바라볼 필요가 있다. 단어를 더 많이, 일곱 번 이상이나 네가 실제적으로 기억할 수 있는. 이해됩니까? 여기서 times는 번이나 배로 해석을 해요. 알겠죠? 여기서 일곱 번, 일곱 배 그럼 이상하겠죠? 오케이. 이렇게 행하고자 하는 좋은 방법은, 그죠? 음, by review, 리뷰하는 것이다. 여기 to부정사가 나왔으니까 to부정사를 생각할까요? 얘들아, 여기 to부정사의 용법 좀 뭐야, 이게? 그지? 명사 뒤에 to가 나와서 뭐뭐 해야 할로 해석되면 형용사지. 이렇게 해야 할 좋은 방법은 얘가 주어겠죠. 우리 기본 개념에서 to부정사 받아들였던 거 간단하게만 설명해주면 됩니다. 이게 레벨 칠인데 레벨 칠만 해도 웬만해서 to부정사는 안다고 가정하고 수업하는 거예요.
만약에 표정이 안 좋거나 모르면 to부정사 강의를 따로 보게 하셔야 돼요. 알겠죠? 자, 이러한 좋은 방법은, 자, by review, 여기서 ing는 뭐였죠? 그죠? 동명사죠. 왜? 전치사니까. 리뷰하는 거예요. 새로운 단어들을. 인터벌, 간격을 두고요. 자, 심리학자들은 제안했어요. that 이하를. 네가 볼 거라고, 단어를. 오히려 뭐보다? 어, 나중에 같은 날보다요. 이해됩니까? 어. 음, 여기서 뭐 시험 문제에는 냈는데 이거 suggest 때문에 냈는데 이거 좀 내기가 애매해요. 그냥 해석 정도 해주고 넘겨버리시고요. 그리고 나서 그들을 다시 바라봐야 돼. 일주일 있다. Then 그리고 나서 얘들아, 이 then과 이 then은 뭐가 달라? 어, 얘는 그리고 나서 얘는 뭐 보다라는 뜻이에요. 얘는 접속사고요. 얘는 부사입니다. 그래서 십 일이 지나고 나서 and so on, 그럼 뜻이 뭐예요? 기타 등등. 같은 표현으로는 and so forth라는 단어가 있어요. 오케이? 어. 빈칸 나오고 it is not enough simply to repeat words. 자, 해석해 보세요. 그럼 애들이 이건 해석을 할 거예요. 자, 그러면 바로 설명하세요. 얘들아, enough는 어순이 되게 중요해. 자, enough는 형용사, 부사, enough 명사가 어순이 나와요. 그리고 그 뒤에는 to 동사 원형이나 that 주어 동사 이렇게 나와요. 앞으로 enough에 밑줄 그어져 있고 설명하면 선생님들 이거 이렇게 설명하셔야 돼요. 자, 자 얘들아 봐봐. 빨간색 왜 이렇게 쓰냐면 enough가 품사가 형용사일 때는 앞에서 수식을 해요. 근데 이놈의 enough가 분필색도 나눠서 설명하세요. 부사로 쓰일 때도 있거든. 이때는 후치 수식을 합니다. 그래서 여기서도 보면 not enough simply 이렇게 쓴 거예요. 어? It's not enough simply to repeat it. 음. 선생님, 여기서는 그럼 이거 설명하지 마시고요. 구조가 안 맞네요. 그죠? 그러니까 뭘 설명해요, 여기서는? It 나오면 뭐 찾아봐? to. 그래서 가주어, 진주어로 설명을 하시는 게 더 좋겠네요. 그냥 이걸 하지 마시고 혹시 다음번에 이게 나오면 이걸 써먹으시고요. 여기서는 가주어, 진주어로 설명하세요. 그래서 to부정사의 설명을 끝까지 끌고 가면 되겠네요. 얘들아, to 부정사야. To 부정사는 뭐였지? 간단하게 또 설명을 하겠죠? 동사에 to 붙여서 동사의 기능을 부정하지? 그럼 동사 앞에, 뒤에, 여기 to 나오면 주어, 여기 to 나오면 뭐예요? 목적어나 뭐 명사용법이죠? 그럼 여기 to가 나오면 뭐예요? 형용사절이죠. 우리 아까 이거 배웠죠? 근데 이때 주어가 너무 길면 가주어, 진주어라는 걸 씁니다. 이해돼요? 그래서 이렇게 쓰는 거예요. 원문은 to repeat the word is not enough simple 이렇게 되겠죠.
알겠습니까? 오케이. 정리하세요. 그리고 차라리 이 지문에서는 이거로 끌고 가는 게 아니라 X치고 요거로 끌고 가는 게 더 좋겠네요. 적용이 이게 백 번 우리가 설명하는 게 적용이 안 될 때도 있으니까. 자, 자 그럼 그 밑에 맞네요. 여기도 to부정사 나오니까. 그것은 훨씬 더 좋다. 뭐 하는 게? 사용하는 게 새로운 단어들을. 이건 다 주어진 주어죠. 자, 너는 combine 결합할 거예요. combine A with B입니다. 여러분, A와 B를 결합하다죠. 그래서 combination이 명사형이 되고요. 단어와 사진을 또는 사용할 거예요. 그들을. 언제? 네가 너의 diary를 쓸 때. 이 diary 뜻이 뭐죠? 일기죠? 어. daily는 뭐예요? D A I R 아, 선생님도 헷갈린다. D I A R Y diary D A I L Y. 어, daily는 뭐죠? 어, 날마다. 그죠? 다이어리 D A D A R Y. 잠깐만. daily 날마다 D A I L Y. 어, daily 날마다. 낙농업 낙농업 철자가 뭐지? D I A R Y. 너의 일기를 쓸 때요. 어, 낙농업, 아, 선생님 저 죄송합니다. 저, 저, 저 철자 까먹어서 낙농업 써서 그럼 얘는 뭐야? 얘는 뭐지? 이렇게 해서 쭉쭉쭉쭉 끌고 가세요. 여기서 안 나왔네. 음. 음, 너의 일기를 쓸 때마다요. 낙농업 D A D A D A I L Y 이건가? 뭐 하여튼 이걸 것 같은데요. 어, 낙농업. 자, take your time for the new words set permanently your mind. 자, 이 문장 해석해봐. 자, 그리고 요거는 애들한테 꼭 가르쳐주세요. 얘들아, 문장은 주어 동사로 시작하는데 주어가 생략되어 있어. 그럼 무슨 문? 명령문이라 그래. 다시, 항상 문장은 뭘로 시작해야 된다고? 주어 동사. 근데 주어가 없어. 그럼 무슨 문? 명령문. 네, 동사 뒤에 and 나오면 이때는 그러면 이라고 해석하고 or 나오면 그렇지 않으면 이라고 설명해. 자, 여기 볼까? 시간을 내라. 그럼 뭐 나왔어? 그렇지 않으면 새로운 단어들이 영구적으로 네 머릿속에서 정착될 것이다. 이해됩니까? 그럼 좀 이상하죠? 그러니까 이게 뭐예요? 틀리고 and로 바뀌었지. 오케이? 자, 정리하세요. 이게 저희가 항상 가르쳐주는 문법이 적용이 안 될 때가 있죠, 일반적으로. 그래서 그런 경우는 그렇게 설명하지 마세요. 하다가 긴장하지 마시고. 그래서 항상 강의 먼저 읽어보고 들어가시고 뭘 하겠다. 이렇게. 이것도 한번 찾아보세요. D A I L Y 맞을 것 같아요. D A I L Y 낙농. 그러면은 이건 뭐야? 일기요. 그럼 이건 뭔데? 이건 뭔데? 이런 식으로. 이걸 발음으로 나눌 생각으로 하면 저도 발음이 안 좋아서 되게 헷갈리니까 애들한테 저기 시험에 나온다라고 뭐 이제 가르쳐 주시고요. 네, 그 다음 거 넘어갈게요.